아니요, 가족이요. 저기가.
이거 컵 하나.
사모님 시켰어.
안에 있어. 아, 썼네.
아, 저기.
쓴 거는 저기.
정말 저기 있잖아.
봉지.
아니, 내가 엄마 내 거. 건방진 새끼 어디 와가지고.
정이 이제 들어왔고.
핫팩 가지고.
사진은 하나도 없더라고.
기분들이 안 돼서 가지고 다들.
지영님 나, 아 저기 뭐야 회장님 나 벤치 하나 아까 그거 좋았어. 회장님 나 벤치 의자 하나 찍어줘.
어, 재밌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까워.
저 뒤에 하얀 게 밖에 딱 이쪽 이쪽으로 좀 더 가면 저 하얀 거 왜 두 개 사람.
오케이, 간다.
제주도가
하나 해달라고? 이거 하나 해달라고? 키리야.
네.
키리야. 야.
어?
안 돼.
던지면 안 되지.
한 다음에 어떻게 할까? 요걸 구멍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줘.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짠 다음에 됐지?
노란색으로 이걸로 아니면 이걸로. 하얀색 하면 이렇게. 그럼 이걸로 이걸로 감아요. 어떤 색 할까? 두 번 감아요.
그런 다음에 얘를 구멍에다가
이렇게 팔자.
하려고 그래서 나한테 전화
가는데 애기 이쪽으로 앉으세요. 어요. 나중에 화분에 옮겨 심을 때 이 채로 심으면 돼요.
이렇게 많은데
오늘은 가서 여기 두 실만큼만 한 번만 주고 이 주에 한 번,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물 주는 거예요.
여기 두 한 스푼만 넣어. 여기 한번 깔아.
그리고 이게 흙으로 만든 화분이라서 옮겨 심을 때 뽑지 않고 이대로 심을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흙을 바닥에 또 넣어야 돼. 한 스푼.
예쁘게 잘 피어요.
그 다음에 한 스푼.
저번에 학교에서 오층탑 키웠는데.
어, 했지? 어, 그랬어?
자, 이쪽으로
그런 다음에
염자다, 염자야.
어, 염자 이렇게 넣고 잠깐 잠깐 이렇게 꼿꼿하게 해야 되니까
여기서 넣을게요.
대부분 얘들이 오층탑을 그냥
이렇게.
어, 그거 두 번 넣고
사바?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부어줘.
사? 사살해.
이렇게 부어서 어,
제가 볼게요.
그다음에 뒤로 올려서 올려야 돼.
부어서 꾹꾹 눌러줘. 잘 삐딱하지 않게 여- 여기도 넣어줘야지.
눌려야 되니까 올려놓고 자, 두 번 넣으세요.
그리고 네가 손으로 꾹꾹 누르는 거야.
어, 네.
어.
어?
빨강색이 진해서 파란색을 여기다가 넣었는데 파란, 파란색이 안 보이네.
이름 이름
세 개 자리.
헤엄치는 거예요?
해, 해, 인터뷰 해봐.
자, 목공풀로
검정색? 검정색은 없다, 이거.
이렇게 하면 요거로 어.
갈색밖에 없다, 갈색. 말라고.
도깨비죠?
도깨비 아니잖아요.
도깨비잖아, 누가 봐도.
도깨비 아니지.
오야, 벌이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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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만지지 말라고. 내가 언제까지 말해야 돼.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까분다.
나무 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이제 이 기계 같은 거 진짜 깃털 같은데?
그라인더 아니야?
진짜 깃털 같아.
근데 이, 이거를 이게 어떻게 사람 이게 앞에 펴는 거 아니야?
칼을 쏘면 이거
음, 방송 상품 창고 서로 왔나.
<laughs> 맞아요. 응.
멋지다. 근데 윤희는 하기 좀 힘들어. 말하는 어. 윤희는 힘들어. 못해, 윤희는. 윤희가 할 수 있는 거 찾으러 가보자.
약간 아파, 약간.
윤아?
여기가 아파.
윤희가 할 수 있는 거 찾으러 가보자.
예쁘네. 예뻐.
아, 예. 약간 손주, 손주 보는 느낌.
황토 흙이요? 황, 황토 천연 황토.
황토, 천연, 천연 황토예요. 황토 분말이에요, 분말.
커피 한 잔 드시고 해. 내가 할게. 커피 한 잔 드셔.
언니, 언니 그물 줘, 언니 그물, 언니.
어?
그물 줘요, 일로.
숟가락도 줄게, 숟가락.
정련한 다음에 이거
여기 스티커는 이따가 염색한 손수건 빨래집게에다 여기 여기 보관했다가
주물주물. 완전 완전 주물주물. 면 사이사이에 물이 스밀 수 있게끔.
애기용이죠?
네.
애기용?
네, 더 해야 돼요.
저기 숟가락 나 필요한데. 속에 있어. 밑에 딱 박혔어 이거.
네.
됐어. 돈 안 받아도 돼.
네.
하고 있는데.
완전 필요해.
그 주물 이렇게 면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거거든.
염색이 되게.
이게 이렇게. 응, 이게.
어제 내 이 밑에서 봤어.
응? 됐어, 이제 저쪽으로 꼭 한번 꼭 짜서 저기를 한번 헹궈서
꽉 짜세요.
꽉 짜고 헹궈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네, 아니 여기 넘어가지 넘어가.
아니 친구들
친구도 지금 차이는